이거 잡고 있어. 이거 잡고 있어.
자, 이거 이 모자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던질 거예요. 하나, 둘. 야, 야, 누르기 어딨어? 오, 오, 야, 그렇게 가까이 던졌는데도 채아가 졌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이번에 멀리 던져야겠어.
아, 진짜로 제대로 해. 언니 자리 바꿔. 제대로 해야지.
자, 오케이. 자, 던진다. 하나, 하나, 둘, 셋. 야, 채은이는 이 초 뒤에 해. 이 초 뒤에.
왜? 너무 그거잖아.
이 초 뒤에.
일 초 뒤에.
이 초. 아빠가 채은이 출발하면 가는 거야. 대신 이제 어느 정도 아빠 갭을 줄게. 어, 채은이 출발. 야야야. 아, 진짜 안타. 채은이가 조금만 더 했으면 잡았을 수 있어. 안타까웠던 그거였어. 시간 살짝. 오케이. 자, 이제 한다. 이제 멀리 던진다. 대신 이제 채은이 시간초가 좀 기는 거야. 하나, 둘. 채은이 이 초. 하나, 둘. 아, 채은이 출발했어. 다시, 다시 채은이 출발했어. 다시 일 초. 채은이 일. 출발.
반대 끌고 가.
일로와. 빨리 오세요. 올, 올 때도 수영해서 와야지.
시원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어.
물에 들어가 있으면 안 따가워.
나 너무 아파 여기.
물에 좀 들어가.
엄마 하나도 안 따가워.
진짜?
어.
엄마 지금 조심 먹어서 배가 어떡해?
자, 하나, 둘. 채은이 딱 아빠 출발하면 출발하는 거야. 알았어?
초.
아니, 아빠가 딱 정해줄 거야. 아빠가 출발하면 출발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멀리 던져, 멀리. 저기, 거기.
채은이 기다려. 하나, 둘. 채은이 기다려. 가지마. 야, 반칙이야. 꽉 채야. 아직 기다려. 좀 기다려야 돼. 아, 너는 동생보다 좀 빠르잖아. 출발!
기다리라 했어.
하지 마.